To demonstrate how best to defeat the habit of delaying. 기니까 일단 묶어. 이 미루는 습관을 없애는 최고의 방법을 알아내려고. Then, 자, 요 사람이 어쩌고 저쩌고의 교수인데 performed an experiment, 실험을 했어. On students in three of his classes at M I T. 그 MIT 대학교에 여러 반들 중에 딱 세 반을 지정을 해서 이제 실험을 했는데 He assigned all classes. 여기 다 끊어봐. 그래서 그가 모든 반들한테 three reports, 세 개의 리포트를 이제 부여한 거야, 숙제로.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학기 중간중간에. The first class. 그럼 이제 첫 번째 반은 had to choose three due dates. 이 due date 하면 마, 마감 기한이야, 제출 기한. 얘네들이 그 제출 기한을 for themselves, 스스로 정해야 됐대. Up to 뭐뭐까지. 자, 그 마감 기한까지 내도 되고 and including the last day of class. 수업 마지막 날에 내도 되는. 그러니까 언제든 상관없는 그런 걸 스스로 정하게 했대. The second, 두 번째 반은 had no deadlines. 제출 기한은 딱 없었는데 all three papers just had to be submitted. 수동태. 모든 그 숙제가 제출만 되면 됐대. By the last day of class. 그 수업이 끝나기 전까지만 아무 때나 그냥 내면 됐더래. In his third group, 세 번째 이제 그룹에서, 클래스에서 he gave students, 이렇게 끊으면 또 해석되겠지? 그는 학생들한테 three set deadlines. 이 set이 피피야. 꾸며줘. 딱 교수님이 정해준 데드라인을 준 거야. Over the course of the semester. 그 학기 중에. At the end of the semester. 이제 학기가 끝나, 끝나고 나니까 he found that, 뭘 알아냈냐. Students, 학생인데 정해진 데드라인을 가진 학생들이 received the best grades. 가장 성적이 높았고 the students with no deadlines. 아예 데드라인이 없던 학생들은 had the worst. 가장 성적이 낮았고 and those, 학생들이지, who could choose their own deadlines. 스스로 그 마감 기한을 정할 수 있었던 학생들은 fell somewhere in the middle. 중간 어디쯤에, 그러니까 성적이 이렇게 분포가 돼 있었대. 그래서 요 사람이 concludes that, 어떤 결론을 내렸냐. Restricting freedom, 이렇게 자유를 제한을 하는 게, 쭉 넘어갈게. Improves, 증진시킬 수 있더라. Self-control and performance, 자기 통제와 성과를. 그래서 여기 지금 improve란 단어 핵심 단어.
표시는 한번 해주고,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교수님이 딱 지정해준 학생, 그 다음은 자기가 정한 학생, 그 다음은 아예 데드라인이 없던 학생, 이 순서대로 이제 성적을 잘 받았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내용 정리 보면은 어, 실험을 했지. 미루는 습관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설명하려고. 그래서 첫 번째 학생들은 어, 마감일을 자기들이 선택을 해. 두 번째 학생들은 마감일이 없고 그냥 아무 때나 내면 돼. 세 번째는 교수님이 아예 이렇게 정해준 거야. 그랬더니 아까 말했던 이 순서대로 성적이 높았더라. 그래서 결론. 자유를 제한을 하는 게 오히려 자기 통제 그리고 성과를 향상시킨다.